예, 이 동영상은 멤버로 올리겠습니다. 그 뭐고 코스피는 지금 강력한 추가 임팩이 안 들어오면 2500 뭐 여기 있었잖아, 그자? 특히 A급 분들은 제가 올렸던 어젠가 올렸던 그거 잘 봐. 내가 지금 잠이 와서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 될 것 같아. 그리고 2570 얼마가 있었지. 75인지 뭐 78인지 2일차 지금 고점에 저항선이 지금 받쳐 있는데 여기서 지금 턴이 인버들을 계속 축소하고 있는 상태야. 이래 내려가면은 레버를 사버릴까 그래 생각하고 있는 거야. A급 멤버분들 아시겠어요? 오일은 인버스를 오늘 계속 늘리고 있어. 조금씩 조금씩 계속 사고 있는데 <laughs> 사고 있어. 사실은 oil 인버하고 달러 인버를 계속 더 사고 있어. 두 개 다. 내가 이거를 지금 여러분한테 말해주기가 힘이 들어. 그러니까 지금 달러 인버는 이래 됐지. 그래프를 보면 이래 내려왔다가 지금 요래 탁 틀었는데 그 이 저점까지를 계속 산다. 이 저점이 안 무너지면 계속 사내려간다. 그런 전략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고, 오일 같은 경우는 승부가 들어가서 그 대구 오신 분들은 제 비율을 아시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늘려가고 있는 상태도 이래 보시면 돼. 금은 아직까지 좀 관망하고 있다. 레드슈님의 금은 조금 관망하고 있는 중이다. 금도 사고 싶은데 너무 복잡해. 그래서 조금 기다리고 있고, 달러 인버는 오늘 지금 좀 샀어. 달러 인버는 아직 그거가 아니야. 그 막 파파파파팍 사지를 못하고 있어. 그러니까 샀다가 정지했다가 샀다가 정지했다가 이런 형태들을 띄고 있고, 오일도 지금 계속 사고 있는데 이스라엘에서 이란으로 미사일 한 방만 쐈다 하면 바로 정지할 거야. 그리고 또 관망을 해야 되겠지. 막 그래 접근하고 있다 하는 거. A급 멤버분들 잘 알아들으시겠죠. 그리고 삼성전자는 77,000원까지를 계속 매수를 하고 있어. 턴은 이 구간에서 매수를 계속 할 거야. 아직 완벽히 승부를 들어가는 건 아닌데, 승부를 들어가는 건 아니야. 근데 꽤 많은 양들을 사고 있어. 계속 꾸준하게 사고 있어. 이걸 무너뜨리면 그건 그 다음 주 생각해 봐야 되겠지. 이까 알아듣겠어요? 이거 무너뜨리면 승부도 갈까? <laughs> 아니면 여기까지 가가 승부가 더 갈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끝없이 사고 있다 하는 거. A급 멤버분들 잘 알아들으셨죠? A급 멤버들 잘 참고하시가 그래 매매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조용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돈 많이 벌어요. 끝.